멘탈 잡고 들어가는 거지, 태민이?
얘가 더 공략이 되겠지.
응?
돈을 더 쓰고.
그렇지.
양태민 화이팅!
들었다! 한 번 더!
양태민 화이팅!
아우!
전화하는 건가? 아빠?
맞지, 맞지.
양태민 화이팅!
한 번 더, 한 번 더! 받아주면 안 되겠다. 받아주지 마, 양태민!
먼저 해, 먼저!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돌아나옵니다. 안 때리! 지가 돌아간 걸로 보이나?
눌렀어야 되는데.
늘려! 어깨 잡아, 어깨 잡아! 그렇지! 아, 왜? 태민이가 굳히기를 놓친다고?
얼굴에 손만
너무 한 번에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언제?
방버지. 구매. 무리하게 가지.
얼마나
아, 갖고 들어가서 그런가? 이경 같이 응원해줘, 응원해주라고.
일을 했네?
자세 낮추고 해.
힘줘.
저거 보고. 쟤 띠까지 풀렀어.
힘들어 저러는.
뒤로 빠지지 마. 적극적으로 해. 아, 저거 주도 안 준다고?
아이, 씨발, 됐다, 얘도 못하고.
양태민 화이팅!
아니야, 무리하게 가지 마!
솔직히.
아, 털 움직이지만 하면 무리하게 털 오버치기, 차라리 오버치기 낫겠다. 이거는 틀어잡은 거보다. 깔라고 하잖아. 걸쳐줘! 그렇지! 걔 돌려! 돌려!
아, 저기도 졌나 보다.
긴장 풀렸어요?
축하드려. 됐어, 됐어. 1등이 중요한 거야.
7분 동안 했어. 하나.
아, 아쉽다. 준서가 아쉽다. 준서가 아쉽다.